안녕하십니까. 제1회 직장 내 갈등 상담을 라이브로 실시간 방송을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여러 가지 상담에 관련된 라이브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오늘도 마찬가지로 라이브로 낮 12시에 라이브로 심리 상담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그런데 왜 제가 이 심리 상담에서만 작용을 해도 되는데 그 중에서 특별하게 이렇게 직장 내 갈등 상담에 대한 부분을 라이브로 상담을 별도로 진행을 하게 되냐 그러면, 이 실제로 직장 생활이 이 가정생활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현실로 대두가 되다 보니까 직장 내에서의 갈등으로 인해서 수많은 심리 문제, 그리고 이 갈등으로 인해서 심리 장애가 발생이 되고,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가정에도 문제가 발생이 되고, 개인의 문제도 당연한 거지만 가정 문제뿐만 아니라 그거를 넘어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현 실태를 좀 뭔가를 어떻게 하면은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라이브로 해서 실시간으로 상담을 진행을 하는데, 직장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갈등에 관련되는 부분들을 좀 구체적으로 한번 상담을 진행해 보려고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오늘이 이 첫 회다 보니까 많이 알려져, 물론 제가 유명하지 않다 보니까 많이 알려져 있진 않습니다. 그래서 알려져 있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분들, 알아서 이렇게 찾아서 오시는 이런 분들에게 실제 직장 내 갈등이 어떤 식으로 해결이 돼 가야 되는지, 어떤 개념을 가져야 되는지, 그리고 내가 직장 내에서 원활하게, 즉 행복을 느끼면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떤 형태로 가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제반적으로 제가 상담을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라이브 직장 내 갈등 상담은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. 매주 수요일 날, 매주입니다. 매주 수요일 날 오후 2시에 라이브로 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이 직장 내 갈등에 관련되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상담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채널은 여러분들이 이제 들어오셔서 알겠지만 유튜브 채널에서 한국심리교육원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 한국심리교육원에서 매주 수요일 날 오후 2시에 라이브로 직장 내 갈등 상담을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합니다. 이 직장 내 갈등 상담에서는 주로 직장에서 발생하는 갈등, 업무적인 갈등도 있을 수 있고 인간관계에 관련되어 있는 갈등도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성에 관련되어 있는 여러 문제점들이 나타나면서의 갈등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일을 해 나가는 데 있어 가지고 직장 내의 비리 문제라든가 또는 범죄적인 성격에 관련되는 문제들도 있을 수 있고, 사내 커플에 관련되는 연애 상담부터 시작을 해서 사내 부부, 커플은 부부도 있고 연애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런 어떤 문제들이 직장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고, 또 더 나아가지고 범죄인 성희롱이라든가 성추행에 관련되는 부분 문제, 더 나아가서 그거보다 더 심각한 이 외도 문제, 직장 내 외도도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하거든요. 이런 걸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이 여러 가지 갈등 상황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상담들을 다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직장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자아실현, 즉 자기의 행복을 추구해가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일을 하게 되는데 그 일을 하는 곳이 바로 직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자기 자신의 행복을 추구해 나가는, 자아실현을 추구해 나가는 장소가 바로 직장입니다. 그래서 그만큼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직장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직장에서의 갈등을 맞다 틀리다, 이거는 옳다 그르다를 논하지 않습니다. 뭐를 논하고 싶냐 그러면 인간의 마음과 심리가 작용이 될 때 이 자아실현으로서의 이 직장 내에서 이런 인간관계에 관련되어 있는 이 관계성에 대한 거를 해석을 해드릴 겁니다. 그래서 인간으로서의 마음과 심리가 작용이 될 때 이것이 어떤 형태로 해결이 돼 가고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돼 나가는 게 가장 현명하고 좋은 것인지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담을 해드리기 위해서 바로 직장 내 갈등 상담에 대한 부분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, 그 다음에 갈등을 겪고 있는 점, 그리고 알고 싶어 하는 거, 그리고 정확하게 내가 뭔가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하는 거, 이런 내용들이 있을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들 채팅창으로 뜨게 되는데 그 채팅창을 통해서 사연을 보내주시게 되면은 인간의 마음과 심리가 작용되는 관점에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해드리는 그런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채팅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의견을 보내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